교회도. 장로님.
한국 사람 거의.
이제 신교회 파이팅 하겠습니다. 이제 신교회! 예, 됐습니다.
나 저런데 못 가잖아, 잘. 아이고, 바람 불고 날아가고.
여기가 제일 늦게까지 문을 열어요.
아, 그래요? 아. 그럼 몇 달, 언제까지?
내려갈 거야?
무슨 꽃이지 이게?
だったらね、もっとなんか
さっきあそこの花咲いてるあれの木と同じなんでしょ。そこの白い花咲いてるの。
사장님 이로 나가시는가 봐요.
잘 먹어서 가자.
안 보여서 또 어쩔 수
그러니까. 아, 이거 보세요.
찍어요.
이렇게 딱 찍어. 얼굴만 나오게 해놓고 얼굴만 이렇게 나오게.
아, 이렇게.
이거 가는 거야?
안 된다. 깜깜해서.
여기서부터 이거.
아니 먹고 싶은 거 먹어.
아니 이쪽이가 맛있게 생겼어. 크기가.
남주야, 너가 이거 어느 가시 않고 남주야. 그래, 자리를 잡아줘야
옆집에서 좀 달라래지 뭐. 옆집에서 좀 달라래지.
아, 그러게. 얘네 이거 가스도 안 주고.
아, 이제 갈까?
바위가 신기하게 생기긴 했어.
뭐 절로 안 가봐?
바다를.
뭐 보려고 저기에서?
이거 소원 비는 건가? 노래 비? 뭔 소리야? 야, 구름 봐봐.
통전집이면 노래 나와.
잘 찍어야 돼. 잘못 찍으면. 그렇지. 들어와봐. 와, 하나, 둘, 셋. 와. 야, 배경이 너무 멋있다, 야. BTS 같아. BTS. BTS.
아, 넘어. 와, 딱 빠져. 야, 이거. 야, 뛰어.
뛰어갔다 와봐.
넌 충분히 하겠다. 근데 조심해, 빠지겠다. 넌 뛰어서 가기 다리가 아파.
이게 그래, 이게 병풍 말면 생겼잖아.
그래갖고 병풍 같이 생겼다 거기 다리
그래, 다 찍었잖아, 앉아서.
안 되겠다, 못 되겠다 봐.
이게 기억나?
이거 안 되겠다.
야, 안 돼. 하지 마, 하지 마.
이거 안 돼. 보니까 안 되겠어. 야, 그러면 네가 뛰면 어떡하냐?
너 없을 때야.
난 기억이 안 나.
거기 서봐. 여기 못 뛰어가. 거기 서봐. 왜 안 와? 다 안 왔어?
저 오빠들, 아우고, 이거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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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왜 안 와?
건너나 봐.
둘이서.
응.
안녕.
어, 그러니까.
아니, 거기 서봐, 빨리. 너 뒤에 병풍 있을게. 거기 거기서 앉아라, 그냥. 거기 그래, 앉아야 거기 너 거기. 거기 앉아. 거기다 하얀 데 발 집어넣고. 구경이라고? 아니, 거기 앉아봐.
아니라고? 아니, 앉아서
빨리 와, 나 거기 앉아.
여기 이렇게 거기서 앉아.
아, 말을 안 들어.
앉아, 그렇지.
이게 말을 안 들어.
이렇게. 거기서 앉아봐, 이렇게 고!
이럴 때는 자기 말을 잘 들어야 되는 거야.
그래.
아니, 언니 안 해줬잖아!
저거. 아, 저거는 생각보다 깊어요.
애들은 저기 가서
나
아そこからやっていったんじゃない？あそこから、あそこから。にも行くんだ今。あれ感じにでしょ。
모델이야? 야, 인어 아가씨, 인어공주. 인어공주. 여보!
어휴. 뛰어내려, 뛰어내려.
자주 가면
그러게.
그냥 여기 있다가 여기나
진짜. 시골 다 모여서 둘이 가서 고기 먹고 놀이공원. 용인 산토리니아. 거기 이런 데.
여기 산토리니아.
산토리니아 여기 남사에 있더라고. 근데 와, 진짜.
돈 내고 하는 거야?
10만 원. 저기 4시간 구경인데. 근데 이런 원두막을 이렇게 해놨어. 이렇게. 우리 식구들 다 데리고 왔거든 내가. 너무 좋더라고. 그래서 내가 사위들도 한복 하나씩 다 해줬지. 야, 다 입고 와. <laughs>
사위 둘이야?
응, 사위들, 아들까지. <laughs> 아들.
야, 이거 봐봐. 야, 이거 찍어야만 해. 맞아, 거북이야. 여기 위로. 오케이. 야, 대박이다. 야, 동물들 사진 찍. 그래 언니 진짜 공작새 아니야? 어, 아니야, 얘는 그거야. 야, 언니 진짜 공작새가 피는 모습 봤다? 진짜? 응. 대박. 야, 이거 봐봐. 야, 얘 찍어가자. 스컹크. 스컹크. 야, 되게 큰데 얘? 대박이다. 그래, 언니 가자. 엄마 코노래. 엄마 간다. 우와, 대박이다.
야, 그냥 동영상으로 찍어. 스컹크다. 스컹크다. 얘가 우표래, 우표. 이름이 손대지 마시오야? 아니야, 아니야. 그냥 손대지 말라는 거야. 야, 이름이 손대지 마시오는 아니야. 내 이름이 손대지 아니야. 원숭이.
가자 이제.
엄마 들개가 빤히 바라본대. 야, 우리 좀 이쪽 보자. 엄마 들개가 나를 빤히 바라보는데 보니까 얘가 여기 나를 보고 얘가 여기 나를 바라봤어. 얘가 나를 바라보고 얘가 나를 바라보고. 원숭이 생겼어. 야, 원숭이. 야, 코알라 너무 귀엽지 않냐?
거기에 주차장이에요?
아, 얘 좀 귀엽다, 얘.
오늘 저기 쿠폰을 받았는데 쿠폰을 좀 써야 되겠어요. 자, 쿠폰을 누굴 줄까요? 아, 학생들. 아, 다음에 저 학생들. 자, 일단은 저기 가족들 오신 분들 드릴게요. 그럼 되죠?
네.
저기 우리 가족들 오신 분 누구나요? 아, 시미즈상. 이거 저기, 예, 있습니다. 그래서 22년도 우리가 다 결산도 해야 되고 여러 가지도 해야 되지만 지금 우리가 우리들 이제 내적으로 외적으로 한번 점검해서 교회가 성장할 수 있는 때가 되었다 생각을 하고 우리가 정성을 들이고 마음만 모으면 무엇이든지 이루어질 수 있는 때가 되었습니다. 지금 천심원의 그 기도하는 내용들이 그냥 많이 지금 보면 간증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우리가 기도할 때는 이제 뭐 쫄라서라도 전략을 세워서라도 기도하면 들어준다고 했으니까 하여튼 우리가 적극적으로 또 구체적으로 기도를 제목을 정해서 하게 되면 이렇게 이루어진다고 저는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 천심원 있잖아요. 그 오시면 저희들 이제 교회에서 중보 기도 카드를 하나 만들어 놓을게요. 그 이름을 쓰시고 자기 기도 제목을 쓰시면 저희들이 보고 기도하는 분들이 와서 그 내용을 보고 함께 기도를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교회 천심원도 잘 이용해 주시고 또 그리고 효정봉호소도 잘 활용을 하셔서 여러분들 가정에 모든 일이 풀리고 만사형통할 수 있는 길이 지금 이 시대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내적으로 외적으로 또 내적 전도 외적 전도를 확실하게 승리하는 한 해가 되어서 교회 전체적으로는 200알을 확실히 할 수 있도록 모두가 노력을 해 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기 발왕산 어땠습니까? 예, 발왕산 좋았지요? 오늘 날씨가 기가 막힙니다. 참 하늘 부모님도 역사하시고 또 재직회장님이 날짜를 또 잘 잡고 <laughs> 우리 식구님들이 열심히 기도하셔가지고 잘 됐습니다. 특별히 우리 부인회장님 수고하셨는데 목소리 한번 들어야 되죠?
성지순례 갔다 오는 게 정말로 좋았습니다. 예, 진짜 식구님들하고 함께 가는 게 그렇게 좋은구나 싶었고 뜨뜻한 마음으로 오늘 잘 지낼 수 있었습니다. 예, 다음에 또 언제 갈 수 있을지 모르지만 <laughs> 또 많은 식구들과 같이 또 가고 싶습니다. 예, 정말 수고하셨습니다.
네, 뭐 우리 부회장님이 언제든지 함께 준비를 해주신답니다. <laughs> 언제든지 가고 싶으면 연락하시면 뭐 봉고차라도 떠난다고 하니까 하여튼 저한테 연락 주십시오. 모시고 <laughs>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디든지 무조건 달려가겠습니다. 이제 기획을 잘 하셨으면 고맙겠습니다. 재직회장님, 뭐 특별히.
행사 같은 것도 기획해가지고 모두 식구가 정말로 하나 될 수 있는 그런 교회가 되고 싶습니다. 여러 가지 있으면 항상 부회장님 도와주시니까요. 거기에 말씀을 해주시고 또 앞으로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